학개서 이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면 그러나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은 일생 동안에 세 권의 책을 쓰게 된다고 말합니다. 제일 권은 과거라는 이름의 책입니다. 이 책은 이미 완료되어 책장에 꽂혀 있습니다. 제이 권은 현재라는 책인데 지금도 기록되고 있습니다. 말과 행동이 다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제삼 권은 미래라는 책인데 기록하려고 준비 중에 있다는 거지요. 중요한 게 제이 권이라고 말합니다. 일 권이나 삼 권은 이 권을 위한 부록에 불과한, 불과한 거라고 말합니다. 행복과 성공 원한다면 바로 지금 일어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지금에 중요하다는 것 명심해야 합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간 역사이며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오늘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를 present라고 말합니다. 선물, present라고, present와 같은 말이지요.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은 오늘부터 복을 주신다. 오늘부터 복을 주신다 하십니다. 우리는 오늘부터는 더 행복해야 합니다. 어떠한 사람이 이발하려고 이발소로 찾아갔답니다. 문 앞에 이런 팻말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현금, 내일은 공짜. 그는 돌아왔습니다. 내일 가면 공짜이기 때문이었지요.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찾아갔습니다. 같은 글입니다. 아니 또 내일? 아니 또 내일이야? 다음 날도 가보니까 같은 글입니다. 현금인 오늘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일 위해서 오늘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것 아닙니다. 오늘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일부터 복을 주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부터 오늘부터 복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힘드셨지요? 오늘부터 평안하고 복된 생애가 되어지기를, 되어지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부터 복을 주시리라. 어떤 오늘이 돼야 됩니까? 어떤 오늘이 돼야 됩니까? 첫째로 지난 날을 돌이키며 회개하는 오늘부터 복이라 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학개서 이 장 오 절에 이제는 어제는 추억하라, 어제는 추억하라고 권면합니다. 왜? 오늘부터는 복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라도 복받는 것 좋아합니다.
복받는 일이라면 체면도 없습니다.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복성형 혹 관상성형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복받기 위해서 관상을 만들기 위해서 성형수술을 한다는 겁니다. 자기 얼굴을 고쳐야 복을 받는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돈 주고 복권 삽니다. 복권 파는 이가 복권 주면서 이 복권 당첨되어 부자 되세요 라고 아주 친절한 인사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자신은 복권을 팔면서 복을 받지 못합니까? 신앙인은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대로 살면 복을 주신다는 약속대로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약속하신 복받기 원한다면 먼저 할 게 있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 말합니까? 지난 날을 돌이키라. 지난 날을 돌이키라고 하십니다. 즉 회개하라는 말입니다. 이 순간 오늘부터 복이 내게 임하리라 약속하십니다. 하이럼 스미스라는 분이 글을 쓰셨는데 그 글 가운데 있어서, 글 가운데에 인생에 있어서 가장 복되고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먼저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라 했습니다. 속된 말로 주제 파악하는 거지요. 우리는 자신이 바로, 바로 자신을 바로 모를 때가 많습니다. 겸손을 말하면서 자기는 잘난 줄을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교만했구나 이후에 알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기록된 소위 탕자의 비유에서 집을 나간 둘째 아들이 아버지 사랑을 회복하고 아들 대접받는 축복을 받는 역사가 나옵니다. 그 축복은 나는 누구인지 알 때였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부자다. 나는 부자의 아들이다. 아버지 집에 돌아가면 품꾼이 되더라도 이보다 낫겠다. 자신을 바로 알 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축복의 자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나는 정직하였는가? 나는 믿음 있는가? 하나님의 준비하신 그 엄청난 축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되어 있는가? 자신을 알아야 회개하게 됩니다. 심리학자 아들러는 사람은 외부적인 요구에 대한 것, 자기를 보호하기 위하여 보호장치 몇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변명, 변명이라 했습니다. 변명하기 위하여 보호, 보호장치.
보호와 변명하기 시작하면 회개는 못합니다. 회개는 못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기보호장치 가정형입니다. 만일 이럴 줄 알았다면 나는 안 그랬을 텐데, 만일, 만일 이렇게 말하는 건 가정형이지요. 잘못, 잘못된 것은 내가 아니라 남에게 돌립니다. 세 번째 거리형입니다. 다음에, 다음에는 안 한 걸, 안 그럴 거야. 자꾸 미룹니다. 지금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무조건 하나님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하이람이 말, 인생의 소중한 제일, 제일 먼저 자신을 아는 것이고, 다음은 자신에게 소중한 것을 발견하는 것이라 말하였습니다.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젊은 사람에게는 건강이라고 말하겠죠. 여인들에게는 미, 아름다움이라고 말하겠죠. 내가 할 수 있는 것, 나만이 갖고 있는 것, 이것이 소중한 것이라고 알아야 합니다. 교회 신자들에게 직분을 맡깁니다. 직분은 존칭으로 사용되지요. 집사님, 장로님 그러지요. 그건 계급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귀한 사람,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직분 맡은 분들이 그 직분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사람들의 관심이 무엇인가요? 소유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재산이 얼마나 되느냐, 몇 평짜리 아파트냐, 이것을 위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때로는 남을 짓밟으면서까지 많이 소유하려고 합니다. 그런 삶이 스타일을 having mode style이라고 말합니다. Having mode style. 이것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요인이라는 겁니다. 이제는 나는 누구이며 무엇을 해야 하나? 가장 의미 있고 값진 삶은 무엇인가? 이걸 찾으려고 할 때 삶은 being mode style이, 스타일로 바뀌라는 것이지요. Being mode style. 오늘부터 복이 임하리라. 내가 복이 임하리라. 이 은총을 받고, 받길 원하면 having mode style에서 being mode로 변해야 됩니다. 학개는 선민 이스라엘을 권면합니다. 오늘부터 복을 받아야, 받아야 합니다. 그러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거역하던 지난 날을 버리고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건자의 기업도 성장하려고 하면 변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변화를 주도하거나 변화에 적응하는 기업은 성공했습니다. 바꿔야, 바, 바꿔야 산다는 거지요. 삼분의 일의 법칙을 이용하라고 말합니다. 어떠한 조직도 삼분의 일은 변화를 지지하고 삼분의 일은 저항하고 삼분의 일은 변화를 거부한다는 겁니다. 지지한 과반수를, 과반수를 확보하라는 거지요. 그리고 좋은 이미지로, 좋은 이미지로 거듭나라고 권면합니다. 물건도 브랜드에 의하여 값이 다릅니다. 개인도 이미지를 새롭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잘되고 발전되기 위해서는 달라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전혀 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도 전례대로 하자고 말합니다. 우리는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하나의 조직체로 보고, 보고 사람의 생각으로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모여서 파당을 만들어야 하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무슨 짓이라도 하려고 하는 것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관습과 편리주의에서 십자가를 기꺼이 지려고 하는 신앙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는 지난날의 과오와 잘못된 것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복이 너에게 임하리라고 약속하십니다. 두 번째는 복이 임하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오늘부터 복이 임하리라고 말합니다. 학개서 이 장, 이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지대를 쌓던 그것, 그것, 그때부터 그것부터 추억하라고 말합니다. 학개서 일 장 팔 절에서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절을 건축하라. 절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그로 인하여 내가 기뻐하고 또 영을 얻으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학개는 선포하였습니다. 바벨론에 의하여 파괴된 성전을 건축하여야 할 필요를 말씀하신 겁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갔다가 돌아왔습니다. 귀국 이 년 후에 성전 지대를 놓을 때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불며 찬송하며 감사했습니다. 심지어 백성들은 성전 지대가 놓이는 것을 보며 감격하여 통곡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중요한 것을 잊었습니다. 왜? 육신적인 안일 때문입니다.
적당하게 평안하게 지나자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은 하겠다는 다짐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 있을 수 있지요. 중요한 것은 뭐, 뭡니까? 마음입니다. 충성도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마음은 생각이지요. 항상 주님을 생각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동기가 됩니다. 충성하겠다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사무엘하 칠 장을 보시게 되면 다윗이 통일왕국을 이룬 다음에 안정된 나라를 건설하였습니다. 그는 나단 목사님을 만나서 하는 말입니다. 나는 백향, 백향목 궁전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법궤는 장막에 있으니 내가 성전을 지켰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나단 선지자는 얼마나 좋아했는지 모릅니다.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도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사무엘하 칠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면 다윗에게 적어도 열 가지 이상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리라. 팔 절입니다. 두 번째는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겠다. 구 절이지요. 세 번째는 모든 대적 앞에, 대적이 네 앞에서 멸하게 되리라. 네 번째, 세상에서 존귀한 이름을 만들어 주겠다. 오 절, 오, 다섯 번째, 한 곳에 거하여 옮기지 않게 하리라. 육, 여섯 번째, 약한 자들이 해하지 못하게 하리라. 악한 자들이 해하지 못하게 하리라. 여섯 번째, 평안히 거하게 하리라. 일곱 번째, 내 수완이 차게 하리라. 여덟 번째, 내 뒤를 이어 왕이 되고 견고한 나라가 계속되리라. 내 나라를 빼앗기지 않게 하리라. 아홉 번째, 마음 한번 잘 가진 것이 이렇게 복을 받을 줄 몰랐습니다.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섬기고 주의 일 하겠다는 계획을 세우는 그날부터 복을 복이 임하리라 그러십니다. 제가 이런 말 했습니다. 돈이 없으면 몸으로, 힘이 없으면 말로 충성하자고 외쳤습니다. 첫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처음에는 성전지대를 놓았는데 이제 잊어버렸습니다. 사랑은 잊지 아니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겠다고 그렇게 다짐하였으면 지속적으로 해야 했습니다.
어떠한 일이 소중한 일이, 일인가 잊었습니다. 처음 사랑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전을 건축해야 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주님 하시는 말씀은 첫사랑을 버렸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이게 우리가 아닌지요? 왜 영적인 열정이 식어졌나요? 세속적인 가치관 때문이었습니다. 형식주의 때문입니다. 말은 사명에 대한 열정이 불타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잊었습니까? 처음 감격해, 감격스러웠던 그 마음이 변치 않아야 합니다. 그 뜨거운 생각이 주님 오실 때까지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몸에 열이 많아도 문제지만 열이 식으면 죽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가슴이 예수 사랑으로 뜨거워져야 합니다. 그게 열정으로 나타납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께서 원하시는 귀한 일을 하겠다는 뜨거운 사랑의 열정을 열정으로 주님을 위하여 주께서 원하시는 귀한 일을 하겠다고 생각하실 때 주님 말씀합니다. 오늘부터 네게 복이 임하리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식어진 내 가슴을 주님 사랑으로 뜨겁게 뜨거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복이 임하리라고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세 번째는 언제 복이 임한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성결하게 살면 오늘부터 우리에게 복이 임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된, 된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 규정에 짐승의 시체를 만지면 하루 동안 부정하여진다고 말했어요. 레위기서 십일 장 이십팔 절에요. 사람의 시체를 만지면 칠 일 동안 부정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무덤에 회를 칠한 이유는 그게 바로 무덤임을 알고 부지중에라도 접촉하지 못하게 하려고 했다는 것이지요. 내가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다른 물건 만지면 그것도 부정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민수기 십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런 율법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너희는 거룩하게 살아라. 그것입니다. 오늘의 시대에 성결하라, 깨끗하라는 말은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더러워진 손으로는 아무리 많은 제물을 드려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고 사사기 이사야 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러워진 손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을 수 없답니다. 깨끗해야 합니다. 성결해야 합니다. 성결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레위기서 십일 장 사십사 절, 나는 여호와 여호와라 여호와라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이 없으십니다. 지금도 거룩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는 아버지를 닮습니다.
자기 닮은 아들을 더 사랑하는 속성이 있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야 합니다. 무슨 말인가요? 우리의 속성이 성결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성결하게 살 수 있을까요? 먼저 구별되게 살면 됩니다. 세상 사람과 똑같으면 성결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일주일 칠 일 동안 사는 가운데 하루는 구별하여 주일로 지킵니다. 이날은 성일이라고 말합니다. 성일이에요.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주님을 위한 이날을 성일로 지키는 겁니다. 이렇게 된 것이 바로 이것이 성결인 것입니다. 물질도 구별합니다. 소득에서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말도 구별되게 합니다. 할 말이 있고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장소도 구별하여 앉고 섭니다. 부정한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구별이 성결입니다. 깨끗하게 사는 날 오늘부터 네게 복을, 복을 주시리라 말씀합니다. 성결은 뭡니까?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시편 백십구 장, 백십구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 따라 삼갈 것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은 삶의 지침서가 무엇입니까? 성경이지요. 원리를 말해줍니다. 말씀대로 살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왜 사람이 타락하거나 이단에 빠지게 됩니까? 말씀을 버리고 살기 때문입니다. 성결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요셉이 성결하게 살았기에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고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해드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가 어떻게 성결하게 살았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 없다고 그는 결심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포로가 되었다가 이스라엘로 돌아온 후에 혼란한 유대 사회를 변화시켰습니다. 그가 조국을 위하여 일으킨 네 가지 운동이 있었습니다. 소위 네 가지 R, 포 알 운동입니다. 첫째, 무너진 성 다시 재건하는 리, rebuilding입니다. Rebuilding 운동이지요. 도덕을 새롭게 세우는 일이 필요합니다. 둘째 R은 와해되어가는 공동체를 다시 회복하는 Restoration, Restoration 운동이었고, 세 번째 R은 꺼져가는 신앙을 다시 일으키는 영적인 부흥, revival, revival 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세속화되어가는 사회를 개혁하는 리폼, 리폼 운동이었습니다.
두 번째, 네 번째는 성결운동입니다. 성결하게 살겠다는 다짐이 있다면 그 순간부터 오늘부터 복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결심합시다. 오늘부터 복을 주시리라. 이 말씀은 내 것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다시 돌아갑시다. 원리대로 가야 합니다. 지난날 뭐 아무렇게나 살았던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이게 이게 하나님의 영광 위해 일하겠다는 각오, 각오 아래서 그분이 원하시는 일을 합시다. 그리고 성결하게 살아갑시다. 그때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말씀은 오늘부터 이제 네게 복을 주시리라. 오늘부터 이제 네게 복을 주시리라. 이 말씀대로 오늘부터 복을 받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모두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